오늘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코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디건이죠. 차콜 가디건인데 소재는 라쿤 소재의 따뜻한 라쿤 폭스 소재인데요. 이 제품은 뭐 우리 많이들 보셨겠지만 오늘은 제품 설명보다도 코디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가디건 요 제품이 요즘은 가디건 길이들이 길게 안 나오잖아요. 또 길면은 또 촌스럽고 보기가 싫죠. 유행 지난 느낌이 들고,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길이의 가디건 속에 또 화이트 셔츠를 이렇게 코디해 보았습니다. 차콜색과 화이트 셔츠의 요 만남이 너무도 세련되게 보이는 그런 코디인데요. 자, 이런 코디는 우리 또 출근하시는 엄마들, 출근하시는 분들 사무실에서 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두꺼운 옷 속에다가 이렇게 코디를 해서 입었을 때는 사무실에 앉아서 뭐 업무를 보실 때라든지 또 우리 샵이라든지 뭐 이런 실내에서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나 센스 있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코디인데요. 자, 저는 요 코디 안에 티를 하나 더 레이어드 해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렇게 여기 셔츠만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더니 뭔가 허전하고 또 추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는 약간 붙는 쫄티를, 기본 쫄티를 하나 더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해보았더니 너무도 멋져 보이는 아주 센스 있는 그녀처럼 보이도록 코디를 한번 해봅니다. 자, 요 가디건 속에 안에 화이트 셔츠는 길이감이 가디건보다 약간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살짝 가디건 속으로 살짝 빠져나오는 요 느낌이 또 멋스럽잖아요. 자, 이게 또 뭐 너무 이 길이, 이 가디건과 요 길이가 또 안 맞으면 촌스러워요. 안쪽에 셔츠 길이가 이만큼 또 빠져나오면 또 이상하게 보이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짧아도 그렇고요. 아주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입어야만이 더욱 세련돼 보이고요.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맛이 납니다. 너무 또 길어서 배기 싫은 것보다 또 너무 짧아서 존재감이 없는 셔츠보다 적당한 요 길이가 딱 적당합니다. 조금 더 짧아도 되겠죠. 우리 여기 예, 가디건 길이보다 셔츠가 한 요 정도 길이가 돼도 너무나 예뻐요. 그러나 우리 또 고객님들께서 아니 셔츠랑 겉옷이랑 어떻게 길이를 딱 맞춰서 구매할 수 있느냐고 이렇게들 하시는데, 엔간한 길이는 적당하게 레이어드 하실 때 살짝 올려서 입으셔도 되고요. 너무 길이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제품만 같이 입어주시면 아주 멋스럽게 잘 입어지는 그런 코디입니다. 자, 제가 안쪽에 이게 살 단추를 이렇게 오픈해 보았습니다. 오픈해 보았죠. 이렇게 안쪽 이너 티도 이렇게 안쪽 이너는 뭐 라운드, 기본 라운드 티도 괜찮고요. 기본 나시, 기본 민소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나 받쳐주는 것과 그냥 셔츠 하나와 가디건만 입는 것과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죠. 보는 재미도 있고요. 이렇게 입어 놓으시면 아주 괜찮은 코디가 되실 거고요. 자, 아래쪽에는 저희 와이드 청바지인데요. 기모 청바지, 아직은 기모 들은 바지를 입어야 됩니다. 뭐 3월까지도 충분히 입어지니까 지금부터 두 달은 충분히 겨울 옷들을 입어질 수 있는 겨울 꽃샘추위가 더 무섭잖아요. 꽃샘추위가 엔간한 중늙은이 얼어 죽는다는 그런 말도 있죠. 예, 그러니까 겨울 옷 아직은 멀었답니다. 성급하신 분들은 뭐 간절기 옷을 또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러나 아직은 또 우리가 겨울 옷을 입어야 되고요. 자, 모란TV는 오늘 여기 저희 샵에 남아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코디를 해보는데요. 자, 여기 셔츠도 우리 이렇게 가디건 소매를 살짝 당겨서 셔츠를 이렇게 한번 접어 입으시면 훨씬 또 분위기 있어 보이는 아주 멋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나는 그런 코디를 하시면 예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어 놓으시면은 뭔가 있어 보이고 센스 있어 보이고 멋져 보이는 그녀들, 그런 분위기를 내는 이런 코디입니다. 자, 뒤쪽은 이렇게 뒤도 이렇게 살짝만 빼주면 훨씬 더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코디가 되시겠습니다. 자, 뭐 아래쪽에 바지는 솔직히 저희 와이드, 요즘 뭐 와이드 바지가 대세잖아요. 뭐 기본 배기 바지도 괜찮고요. 와이드 일자 와이드 바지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또 와이드가 뭐 유행의 대세라고 또 와이드만 매일 또 입을 수 없잖아요. 한 번씩 배기 바지를 입어주셔도 좋고 와이드 바지도 입어주셔도 좋고요. 자, 여기 청바지를 제가 코디를 했습니다만은 차콜 색상 아래는 화이트 톤의 바지도 괜찮고요. 청바지도 괜찮고 물 빠진 청바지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 진청 바지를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아래쪽에를 진하게 입으시고 위에를 연하게 입어주는 게 기본인데요. 요즘은 또 위를 진하게 아래는 또 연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나 멋스러운 그런 코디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차콜 가디건을 먼저 코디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우리 정말 설레이는 핑크 색상 가디건. 예, 핑크 색상은 우리 여성분들의 뭐 칼라로 우리 <laughs> 통용되고 있죠. 왜냐하면 이 핑크색은요, 우리 어렸을 때와 또 소녀 시절이라든지 지금 또 중년의 나이가 된 지금도 핑크를 너무나 좋아들 하시죠. 왜 또 화사하게 보이고 예뻐 보이고 뭔가 조금 더 아주 예뻐 보이는 그런 색상이 핑크색인데요. 자, 요 핑크색 가디건 역시 숏이고요. 안쪽에는 우리 화이트 크림 색상의 목폴라티를 이렇게 같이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 숏 가디건이기 때문에 아래는 또 우리 스커트를 입어줘야 되겠죠. 이 스커트는 청 스커트인데요. 뭐 아래쪽에는 물론 모직으로 된, 소재가 모직으로 된 스커트도 잘 어울리고 또 와이드 바지도 잘 어울리고요. 어떠한 옷이라도 잘 어울리는 핑크색의 숏 가디건에다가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자, 이 핑크색의 요 앞전에도 저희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정말 샵에 하나 둘씩 남아있는 그런 제품들로 오늘 코디를 해보는데요. 아직은 저희가 그 간절기 상품을 안 내고 있답니다. 지금 내봐도 그렇게 많이들 아직은 그 선호를 안 하기 때문에 저희 오늘 샵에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예쁘게 시간을 내서 일부러 코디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너무너무 예쁘고 여성스러워 보이고, 저 아래쪽에는 우리가 또 롱부츠를 같이 코디를 해봅니다. 자, 이 스커트는요, 소재는 청이고 부드러운 청입니다. 뻣뻣한 청이 아니고요. 부드러운 청의 데님이라 그러죠. 데님 소재의 스커트인데요. 그냥 뭐 일자 스커트도 아니고 A라인도 아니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스커트입니다. 자, 주머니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폭이 또 너무나 아주 적당히 예쁘게, 또 옆선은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아주 세련돼 보이는 그런 스커트와 같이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자, 이 스커트는요, 우리 지금부터 이제 봄까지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청데님 스커트인데요. 저는 이런 디자인을 참 좋아합니다. 물론 매끈한 스커트도 예쁘지만 우리 또 이게 소재가 데님 청이기 때문에 뭔가 또 너무 매끈한 그런 깔끔한 디자인보다도 이렇게 멋스러운, 예, 이런 패턴으로 너무나 멋스럽고요. 자, 이렇게 뒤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는 뒤대로 이렇게 밴드가, 예, 살짝 뒤만 되어 있고요. 뒤에 또 예, 디자인이 또 굉장히 멋스러우면서 뒤에는 앞보다 또 폭이 있습니다. 자, 이런 스커트와 같이 짧은 숏 가디건, 예쁜 핑크색의 숏 가디건과 이렇게 한벌 코디를 해봅니다. 자, 우리 또 이런 네이비 스커트와 아래의 네이비와 위쪽은 핑크, 이렇게 색상 조화도 너무나 잘 어울리죠. 자, 이렇게 입어주시면 우리 엔간한 우리 중년들은 다 잘 어울린답니다. 어울리고요. 자, 바지는 바지대로 또 우리 멋스럽고 편하지만 역시 여성에게는 스커트를 입었을 때의 그 분위기란 정말 아름답죠. 역시 저는 스커트를 좋아합니다. 선호합니다. 우리 여성이라면 스커트를 입어주는 게, 그렇다고 우리 뭐 나이대가 있는 중년들은 너무 짧은 스커트보다 길이감이 약간 있어야만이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멋스러운, 예, 그런 코디가, 예, 우리 또 잘 어울리시겠죠. 자, 짧은 스커트는 짧은 대로 또 멋스럽지만 우리 또 요런 길이의 스커트를 짧은 숏 가디건과 이렇게 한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너무나 화사하고 예쁘죠? 자, 이번에는요, 그린색 숏 가디건을 전체 까베기입니다. 소재는 면이고, 이렇게 전체 까베기는요, 우리가 입었을 때 까베기를 왜 좋아하시는가 하면, 물론 보여지는 패턴도 너무나 예쁘지만 이 까베기 자체에 이렇게 숨어있는 사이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혹은 어떤 분들은 까베기가 너무 몸에 딱 붙어요 그러잖아요. 예, 붙으면서 날씬해 보이면서도 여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민자보다, 예, 까베기를 좋아하시는 이유들이 사이즈가 숨어있는 사이즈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 보이지만 이 전체적인 까베기에 숨어있는 사이즈들이 참 여유가 많답니다. 그래서 까베기는 날씬해 보이면서도 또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민자 니트보다도 훨씬 더 까베기스러운 분위기여서 고급져 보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까베기를 또 좋아하시고요. 자, 역시 숏 가디건입니다. 요즘 유행 트렌드이고요. 우리 엄마들도 약간 길이감을 짧게 입어주면 훨씬 더 젊어 보이고 멋져 보이는 그런 요즘 패션입니다. 절대로 길게 입지 마세요. 혹시나 저희들이 뭐 아유 나는 힙이 너무 커서 길게 입어야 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힙이 크실수록 완전히 짧은 거는 이상하지만 또 완전히 덮어버려도 여기가 두리뭉실하니 너무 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길이가 훨씬 힙도 없어 보이고 날씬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큰 힙을 갖다가 이만큼 덮어버리면 여기가 오히려 길이감을 살짝 힙과 골반과 힙의 3분의 2 정도의 길이가 제일 힙이 예뻐 보인답니다. 자, 그렇게 입을 수 있도록 혹시나 겉옷 가디건이 숏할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안에 이너를 살짝 이렇게 빼서 입어주시면 훨씬 더 멋스러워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요 색상은 이 그린색, 우리 엄마들 너무 좋아하시는 그린색인데요. 안쪽 목폴라는 우리 캐시 목폴라, 크림 색상 캐시 목폴라와 크림색과 우리 그린 색상은 두 가지 색 조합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들이죠. 자, 아래쪽에 역시 아이보리 크림 색상의 배기 바지, 면 배기 바지를 같이 입혀보았는데요. 우리 배기 바지도 아주 여러 종류가 있죠. 딱 붙는 배기도 있고 약간 할랑한 배기도 있고 또 요즘에 아주 몸빼 스타일의 헐렁한 배기도 있고요. 배기 바지도 요즘 너무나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 내 마음에 드는 걸로 맞춰서 입으시면 아주 멋스러운 그런 코디가 되겠는데요. 요 가디건 아래쪽에는 스커트도 어울리고요. 또 아주 풍성한 배기 바지도 어울리시고 요렇게 또 기본 배기 바지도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또 사이즈 배기 바지 우리 기존에 이 힙 쪽에는 헐렁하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오마지는 그런 바지도, 왜냐하면 요 짧은 숏 가디건 하나만 입었을 때는 안 어울려요. 그러나 안쪽 이너를 이렇게 살짝 빼주어서 길이감을 더 늘려 놓으면 아래쪽에는 어떠한 아래쪽 스커트를 입어도 어울리고 바지를 입어도 어울리는 그런 코디입니다. 자, 여기 뒤쪽에는 역시 뒤쪽도 저희 이렇게 지금 현재 착장을 안 해서 이렇게 보이지만 우리가 입었을 때는 길이감이 아주 적당한 길이감으로 이렇게 나와지는 그런 코디이고요. 자, 아직까지는 우리가 또 목티를 입어줘야만이 따뜻하죠. 자, 아래쪽에 요 바지는요, 저희는 면 기모 바지를 많이 합니다. 물론 정장 바지도 많이들 찾으시지만 우선에 편하고 따뜻하고 보기 좋아 보이는 가격도 저렴한 그런 바지들을 저희가 취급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한벌 코디를 해보아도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멋스러워 보이는 아주 귀여운 스타일의 우리 중년 엄마들도 좀 귀엽게 입어주세요. 자, 이번 코디는요, 정말 너무너무 귀엽고, 귀엽고 우리 지금 안쪽 이너로, 코트 속에 이너로 입어도 멋스럽고, 예, 이렇게 입어주시면 어떤 분들은 우리 60대 후반의 어떤 우리 그 구독자님께서도 이렇게 처음에는 아우, 나 어색해서 이렇게 안 입을래 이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해서 코디를 딱 해드렸더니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정말 새로운 기분이 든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예, 또 입고 가셨는데요. 정말 너무나 예쁘고요. 우리가 뭐 지금 나이대가 뭐 50, 60, 뭐 60대의 중반 우리 엄마들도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나 예쁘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너무나 이렇게 좀 체격이 조금 있으신 분들보다도 우리 또 60대 엄마들도 55 사이즈, 66 사이즈, 예, 이렇게 이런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요 코디는 우리 뭐 66 반 작은 77도 예쁘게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코디이고요. 우리가 뭐 우리 중년에 아, 나는 77 입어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냥 티 하나, 바지, 자켓 이렇게 딱 걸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시지 말고 괜찮습니다. 사이즈를 커도 사이즈 크게 77을 입으시는 분들이라도 옷을 아주 가감하고 예쁘게 입어주시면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아우, 나는 몸매가 안 돼서 나는 그냥 뭐 티 하나에 바지 편하게 입고 다녀요 이러는데 절대로 그렇게 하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이즈를 크게 입을수록 더 멋있게 멋스럽게 입어주시면 훨씬, 예, 보기 좋고요. 또 보는 시선도 틀려진답니다. 자, 우리 77 엄마들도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나 예뻐요. 물론 5, 5, 6, 6 입으시는 분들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예쁘시죠. 그렇다고 77 입는 분들이 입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요 하시는 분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렇게 딱 입으시고요. 위에 뭐 자켓을 걸친다든지 코트나 뭐 바바리를 걸쳐 주시면 안쪽 이너가 이렇게 이너 스타일이 이렇게 예쁘면 겉옷도 또 같이 덩달아서 세련돼 보이는 그런 분위기의 옷인데요. 자, 이 제품은 우리가 지난 가을에 많이 팔았던 제품이고요. 그때는 보라색, 노란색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요. 또 이번에는 그린으로 한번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자, 안쪽에는 지금 제가 레이스 민소매를 이렇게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이 안에는 우리 화이트 셔츠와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화이트 셔츠와 같이 입어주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들고요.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요. 이 민소매랑 같이 이렇게 레이스가 있는 민소매랑 같이 입어주면 훨씬 더 귀여워 보이면서도 너무나 예뻐 보이는 그런 코디입니다. 자, 우리 아래쪽에는 누빈 바지죠. 예, 누빈 바지를 이렇게 또 코디를 해보았더니 너무너무 잘 어울리네요. 색상 역시 그린 색상의 아래 크림색, 아이보리 색상 이렇게 코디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너무나 예뻐서 우리 또 지나가시는 분들이, <laughs> 샵에 오시는 분들이 아우 또 그냥 하나만 입었을 때보다 이렇게 또 코디를 해놓으니까 달라, 분위기가 너무 달라 보인다 하면서 정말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자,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겨울이니까 우리가 또 한여름 같으면 모르지만 겨울에는 옷을 두 겹, 세 겹까지 입어주셔도 또 입어야 되고, 그렇게 이렇게 입으시고 겉옷을 하나 탁 걸쳤을 때는 정말 멋스러운 이너와 겉옷의 코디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입니다. 역시 소재가 또 너무나 좋아서 울입니다. 가디건 우리 이제 중년들은 애들은 뭐 물론 면이라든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가디건을 입어주시면 좋겠지만은 우리 엄마들은 아무래도 울 소재로 조금 입어줘야만이, 특히나 라운드 소재의 가디건은 특히 더 울 소재가 되어야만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멋져 보이는 그런 가디건인데요. 자, 그레이 컬러 우리 너무나 멋진 색상이죠. 그레이도 그냥 무지로 한 가지 색상으로 그레이로 나오면 굉장히 좀 보기가 그런데요. 약간 복화된 그레이 컬러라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세련돼 보이죠.
그레이와 블랙을 이렇게 같이 탁 매치를 시켜 놓으면요, 그레이는 그레이대로 멋져 보이고 블랙은 블랙대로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컬러 조합입니다. 물론 블랙과 화이트도 아주 아름다운 그런 우아한 조합이지만 그레이와 블랙은 화이트와 블랙의 그 다음으로 그보다도 더욱 세련돼 보이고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컬러 조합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아래쪽에 스커트 치마 바지입니다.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 바지처럼 보이고요. 이렇게 있을 때는 스커트처럼 보이는 그런 치마 바지인데요. 자, 너무나 우리 좋아들 하시는 블랙의 치마 바지에, 자, 여기는 언밸런스로 주머니도 달려 있답니다. 그런 치마 바지와 그레이 컬러의 숏 가디건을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 보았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죠? 자, 이 분위기에 안쪽의 이너 티를 혹시나 뭐 또 다른 컬러를 매치를 했으면 너무 배기 싫어요. 같은 컬러의 그레이를 이렇게 통일을 시켜서 블랙의 아래 바지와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야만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멋져 보이지, 이 안쪽에 티를 뭐 흰색이라든지 뭐 다른 색상으로 코디를 했다면 이런 분위기 안 납니다. 그리고 너무 촌스러워요. <laughs> 솔직히 저는 뭐 이렇게 일상적으로 쓰는 말들로 코디를 합니다. 자, 이렇게 딱 그레이 컬러와 블랙을 이렇게 코디를 해보니까요, 어떠세요? 너무 고급스럽고 멋져 보이죠? 자, 여기 우리 가디건도 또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뒤쪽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이고요. 자, 이렇게 입으시고 우리 또 지금은 뭐 겉옷 하기는 요게 약간 얇죠? 이렇게 입으시고 코트 걸치시면 돼요. 예, 코트 뭐 블랙 코트, 베이지, 늘 많이들 입으시는 그런 컬러들의 코트와도 어울리고요. 위에 자켓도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자, 이렇게 입어주시고요. 코트 속에 이렇게 입어주시고 코트를 벗었을 때는 이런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너무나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한 벌의 코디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과 블랙의 치마 바지예요. 큐롯 바지. 우리 그냥 또 밋밋한 바지라든지 그런 것과는 또 분위기가 틀려 보이는 너무너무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자, 또 이번에는요, 아주 숏 자켓입니다. 레더 크림 색상의 레더 자켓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우리 가을에 나왔던 제품이고요. 지금 또 너무나 잘 입어져요. 오늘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이 저희 샵에 남아있는 한 점 두 점의 이런 제품들로 아직은 제가 신상을 안 내면서 오늘 또 시간이 있기에 그런 제품들로 예쁘게 코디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요 자켓은요, 정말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우리 그 청 자켓 있죠? 그런 디자인에다가 소재는 레더를 썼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크림색, 아주 고급스러운 크림 색상. 저 이 옷 입고 정말 많이들 하셨는데요. 한 두 점 남아 있어서 오늘 또 같이 코디를 해봅니다. 안쪽에는 우리 그 후드티인데요. 면 기모 후드티예요. 기모가 살짝 들어가서 지금부터 입기 너무 괜찮은데요. 아, 요거 지금 입혀놓은 색상은 카키이고요. 자, 화이트도 몇 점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디하는 김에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는 또 고리 단추 하나로 이렇게 깔끔하게 디자인 되어 놨고요. 뒤쪽 후드가 또 아주 예쁘고 세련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후드 하면 또 화이트를 제일 선호하죠. 그러나 이 색상은 지금 베이지입니다. 베이지색도 너무나 코디하기 좋은 색상이고요. 화이트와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남아 있는 걸 제가 오늘 이렇게 코디를 같이 해보면서 요거 보여드립니다. 안쪽에 기모가 살짝 들어갔어요. 얇게. 그래서 지금도 잘 입어지는 그런 후드티입니다. 요 면이고요. 자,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나온 요 후드티 화이트 톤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여기 베이지색은 요 안쪽에 코디를 했기 때문에 자세한 디자인을 제가 화이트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입으시고요. 이렇게 입으신다면 요거는 지금 3월 달까지 너무나 예쁘게 입어질 지금 딱 입기 좋은 레더 소재의 자켓이죠. 자, 뒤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너무 귀여운 길이감에 후드랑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놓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코디이고요. 자, 이 분위기에서 막상 우리가 위에 길이감이 이 정도로 길다 그러면 정말 이상하겠죠. 그런데 이 디자인은 정말 숏하고 짤막해야만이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자, 아래쪽에는 물론 다른 바지도 어울립니다. 바지도 어울리는데 제가 여기 또 우리 지난 가을에 팔고 남은 한두 점 남아있는 정말 이 인기 좋은 스커트 스판이고요. 타이트 스커트죠. 그렇다고 또 너무 딱 붙는 타이트는 아닌데도 스판이라서 굉장히 편하게 또 앞에 단추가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귀여운 스타일의 스커트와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입고 간절기에, 예, 요거는 간절기 지금부터 딱 입기 좋은 그런 소재들이고요. 디자인들입니다. 자, 이렇게 입어주시면 정말 우리 중년이라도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또 젊어 보이고 귀엽고 뭔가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뭔가 아, 저분은 너무나 옷 센스 있게 입으셨다 하는 그런 시선을 받을 수 있는 코디입니다. 자, 오늘 모란TV에서는 아주 우리 중년들에게 잘 어울리고 요즘 시즌에 딱 정말 잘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의 제품들을 코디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